하늘문구, 여기도 이제 사실은 옛날 물건이 있었는데 여기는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가보고 싶어요. 왜냐면 제가 정말 쓱 들어갔다 쓱 나왔거든요. 이유는 첫 번째로 갔는데 화장실이 너무 가고 싶었어요. 그래서 가자마자 사실 눈으로 빠르게 스캔하고, 네, 아, 없다 그리고 나왔는데, 약간 이렇게 오래 있으면 뭔가 찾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문방구 아시죠? 다녀보신 분들 알 텐데, 여기는 좀 오래 천천히 구경하면 뭔가 작은 거라도 하나 들고 나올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했거든요. 그런데 이제 그냥 나왔죠. <laughs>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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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나왔죠. 그래서 너무 속상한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. 그 일대도 역시 문방구가 좀 있으니까 한번 같이 방문하는 김에 들러보시면 좋겠고요. 저는 만약에 이 동네를 간다면 다시 한번 방문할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 문방구입니다. 하늘문구였습니다.